안녕하십니까. 예, 편준모입니다. 어, 저희가, 저는 어제 섬에 들어와서 어머니를 모시고 나가는 중, 저기 섬을 나가는 중이고요. 지금 현재 배 위입니다. 아주 시끄럽고, 그 다음에 옆에 차들이 꽉 차 있는 상태. 그러니까 배에서 밑에 보면 갑판이라 그러죠. 주차장으로 쓰는 곳. 그쪽에 앉아서 한번, 어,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아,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어떤 식의 소품이 들어가는지를 한번 체킹해 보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일단 장고도는 정말 멋있는 섬입니다. 제가, 제가 태어났고, 우리 아버지도 거기서 태어났고, 아버지는 어부시고, 그 위에서 봤을 때 약간 장고처럼 생겼다 해서 장고섬인데, 이 섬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등마루놀이. 여자들이, 처녀들이 이제 어떤 공간 안에 있으면 남자들이 주변을 돌면서 처녀와 짝짓기라는 그런 등마루놀이가 있고요. 사-, 서낭제라 그래서 산꼭대기에서 어떤 제사를 지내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등불서기, 불을 쫙 켜가지고 다른 섬이랑 불을 누가 많이 켰나, 누가 빨리 켰나 이런 경쟁을 하는 섬인데, 섬에서 하는 그런 풍속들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없어졌고요. 예, 저희 그래서 보령시 쪽에서 대천 앞바다에서는 가장, 제가 볼 때는 가장 멋있는 섬. 알기로는 삽시도와 원산도를 잘 알고 계신데, 아, 그거보다는 훨씬 더 멋지고 자연이 잘 관리되어 있는 섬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섬에서 나와서 이제 육지 생활했기 때문에, 어, 섬에 이렇게 들어가면 상당히 마음이 애절해요. 그리고 참 슬프고 외롭고 이런 느낌을 많이 가져서, 저는 섬에 들어가면 요 바닷가에 누워서 바다와 얘기를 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그 바다가 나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어, 고생했다 일 년 동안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칭찬도 해주고 격려도 하고. 여기 지금 보시는 섬은 명장섬이라는 건데, 누워서 이 자-, 자갈밭에 지금 누워 있는 거거든요. 예, 누워서 바라보면 정말 멋있는 섬입니다. 그리고 그 중학교 때부터 혼자 사-, 밖에 나가다 보니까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예. 약간 술도 마시고, 중일 때부터 술을 마셨으니까 담배도 펴보고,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전교생이 핸드볼 선수였어요. 남자는 무조건 해야 되니까 제가 운동신경이 뛰어나지 않은데 그걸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laughs> 위에 경운기 타고 있는 거는 저희 회사 직원들이거든요. 예. 회사 직원들도 데리고 와서 한번 섬에서 엠티도 하고, 아, 섬에 산다는 그런 장점은 이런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섬, 아기들 때부터 우리 애들을 데리고 가서, 어, 할머니 집이라는 거 체험도 하고, 바다에 살고, 어, 석양도 바라보게 하고, 물놀이도 하고, 이런 것들이, 어, 저는 개인적으로 고향에 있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서울에서 척박하게 일하다가, 아니 공부하다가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갈 곳이 있고, 어, 그래서 저는 섬으로 태어난 거를 뭐 어렵다 힘들다 하기보다는 어, 하나의 어떤 저의 가장 강력한 무기, 예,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곳. 그리고 저희 아버님께서 저한테 삼천 평 정도 땅을 주셨거든요. 유산을 상속을 했는데 아직 개발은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이라도 앞으로도 계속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아버지를 가장 많이 닮았어. 저희 형제 중에서 사남매인데, 사남 이녀 육남매인데 그 중에 아들 중에 아버지를 제일 닮았어요. 특히 몸이 좀 약하고, 예, 부끄러움 많이 타고, 어, 자신 없어 보이는 모습. 음. 아, 저는 아버, 저는 근데 딱 한 가지 닮은 점은 호기심이 되게 많고요. 나름대로 뭔가 창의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어렸을 때 유치원 정도 됐을 때 아버지가 쟁기로 이제 논을 가고 있는데 그 논 옆에 가서 제가, 어, 어떤 물건을 봤어요. 그래서 아버지 이게 뭐야? 이랬던 거죠. 아버지가 이제 멀리서 보니까 모르잖아요. 그래서 보야지 이랬습니다. 이제 봐야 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저 어린 마음에는 아, 이게 보야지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예, 마을에 와가지고 막 그 꽃발 검정 고무신 한 열 개쯤 잡아서 친구들이나 동네 사람들한테 막 자랑을 했어요. 나 보야지 많이 잡았다고. 그래서 제 <laughs> 별명이 보야지입니다. 그게 이제 올챙이였던 거예요. 올챙이. 저는 아버님과 그런 인연, 저기 경험, 그 다음에 어떤 추억들은 상당히 지금도 저희 머릿속에서 디자인을 하거나 사업을 할 때 아주 그 도움이 되는 감성적인 부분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저희 아버지가 이제 그 고기를 잡으시는 모습인데요. 너무나 가난했고요. 그 당시에는 어부는 정말 가난했어요. 검정 고무신에 다 떨어진 옷에 삐쩍 마른 몸매. 예. 그런 어, 아버님이 저희 육남매를 다 키우시고 전부 서울이나 육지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아버님은 이제, 어, 육십오 세쯤에 돌아가셨고요. 제가 오늘 갔다 온 이유는 홀로 남으신 어머님, 이제 이제 팔십구 세가 되셔서, 어, 한번 좀 몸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어, 모시고 나와서 진찰도 하고 그 다음에 몸 관리 해드리기 위해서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